하하.
가자. 가자, 가자.
가자, 베리랑 잼못타!
잼못타!
잼못, 아, 나 그리고 하늘 같게 좀, 이거 꾸미고 했어. 어때? 나 같이 가!
아니, 너는 나보다 잼못타 더 잘하잖아. 나는 한 번도 깨본 적이 없는 게.
카카.
죽을래? 왜?
너 어디 있어?
왜?
나 앞에 있,
이야! 아!
어디 갔어, 베리?
초얌.
헐. 나부터 가보세비.
아!
내가 기다릴게.
사요나라 하셈.
에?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. 야, 나 또 타코야.
빨리 올라와. 넌 나보다 잘하니까.
잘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.
나 아직 조금밖에 안 갔어. 빨리 왕. 예나의 하늘아,
어?
너 이따 뭐해?
나 이따가,
응.
이따가, 이따가, <laughs> 이따 밥 먹어. 빨리 와, 베리. 지름길 도증!
<laughs> 여러분, 저기 떨어진 거 보이세요?
안 보여요.
보입니다. 근데 저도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.
아, 떨어졌대요. 떨어졌대요.
제가 자꾸 놀려요.
예. 이번 진짜 성공합니다.
근데 여러분, 참고로 하늘이랑 베리는 친구입니다.
친구입니다. 아, 나 지름길 성공 못했어요.
뭐요?
지름길 성공 못했다고요, 저거.
예나는 지름길로 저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?
아니, 있어요!
<laughs> 없구나.
저번에 했어요.
아,
떨어졌잖아요. 아, 나 이렇게,
아이고, 떨어졌어요.
나 촬영할 때는 잘했는데. 아, 맞다. 지금도 촬영하고 있어.
저도 떨어졌어요.
하하하하. 태초세요?
네, 저기 하늘씨.
네?
오늘 롤러장 갈래요?
가고 싶은데 엄마가 허락을 하지 않을 것 같아. 허락을 하면 갈 수 있고요.
그러면 촬영 끝나면 엄마한테 한번 전화해봐요.
네. 네. 참고로 이거 지금 만나고 있는 게 아니고 전화 통화하는 거예요.
어쩌라고요?
어쩌라고요? 아, 잼못타를 얼마나 못하는데.
저번 주에도 나간다고 그러지 않았어?
잼못타 하드모드 깨지 않았고요. 저 지금 연핑이가 뭐, 저기 지금 태초세요?
아니요.
네?
아, 태초는 아닌데 기다리시라고요. 저 태초라고요.
저 연핑인데요?
그러니까 기다리시라고요.
저부터 기다릴게요.
예.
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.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. 1시간 후. 언제
아, 뭐 1시간이야. 1분도 안 지났는데.
뭐가?
넘어가서 막 빨리 돌면서 병력 있는 애들 다 친단 말이야.
됐어.
저기 베리 보인다.
당연히
아직도 저기야?
전 녹화를 중단하겠습니다. 안녕.
이게
아염. 저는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. 빨리 오세요.
저 지금 녹화 중단했어요.
당연히 해놓는 거 아니야?
그러세요? 저 하고 있어요. 베리가 안 보여.
근데 이건 왜 찍는 거예요?
이거는 그냥 저 같이 잼못타 깨려고 했죠.
너가 공격을 갈 거면
이거 1시간도 갈 수 있어요.
토요일 날 11시 5분 전에 24시간 실패를
5분 지났어요.
인명
빨리 와요. 빨리 와요. 도화가 끊겼.
베리,
어, 꼭.
베리, 빨리 와.
어?
빨리 와, 베리.
나 밥 먹어야 돼.
씨, 그럼 나 혼자 깰 거야. 왜, 너, 웬, 웬.
너 다 깨면 사진 찍어서 보내줘.
알았죠.
안녕.
끊어.
너는 엄마한테 물어봐.
어, 네가 물어봐줘.
응, 싫어. 끊어.
어?
어. 떠요. 휴, 저 혼자 잼못타를 깨볼게요. 베리랑 한번 잼못타 해보려고 했더니, 큐. 오, 벌써 흰색이란. 이 바닥은 차갑잖아. 푹 달고 소파를 잡아. 우, 떨어져도 괜찮아. 우, 베리는, 뭐지? 기권을 한 것 같아요. 잼못타에 기권을 하다니 정말로 게임을 못하나 봐요. 아이, 그 정도까지는. 원래는 나보다 잘했어요. 근데 요즘 베리가 잼못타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저는 맨날 하거든요. 캬! 벌써 파랑색에 도착? 깨야 되는데 어떡하지? 베리한테 보여주기로 했거든요. <laughs> 으아... 일단 최대한 빠르게 지름길로. 아, 여러분 이거 지루하시죠? 제가 저기 파랑색까지 옮겨드릴게요.